이거 사진 하시는 사장님 건데 Control Alt Del 키 누르는 거 나온대. 부팅 안 되고.
예.
일단은 SATA 포트 먼저 바꿔봐. 그런 경우 많더라고.
좀 켜보고 증상 먼저 보고.
포트나 케이블만 먼저 바꿔보고.
어? 이거는 저거네.
Control Alt Del이 아니네.
네, 이거는 저건데? 부팅 저거 영역이 없다고 나오는 건데? 그래서 별거 아닐 것 같기도 한데.
부트 순서가 바뀐 것 같은데 그냥?
예, 그래서 그럴 것 같아서.
괜히 힘들게 들고 오셨네.
뭐야 이거 SATA? SSD가 있는데 왜
SSD 인식이 안 됐네. 찾아봐.
SSD 인식 안 됐어?
SSD 인식이 날라갔네.
SSD 고장났나?
일단 케이블하고 포트만 바꿔봐, SSD를.
예.
그래서 부팅이 안 됐구만. 어저께 길 건너 산부인과도 부팅 안 됐는데 똑같이 SATA 포트만 바꿔줬거든.
예.
환자들 막 줄 서갖고 밀렸는데 케이블 딱 포트 바깥에서 딱 되니까는 놀래더라고.
예. 아, 갔다 온 거?
출장 나간 거. 다른 포트 일단 같은 포트 꽂아봐.
아니, 다른 포트 일단
케이블 불량인지 구분해야 되니까. 같은 포트 꽂아야지. 케이블 불량인지 포트 불량인지 구분되지.
또 빼야 되지. 이게 또 빼려면 또 이게 또 메모리 빼야 돼. <laughs> 빼려면
그냥 해봐 그냥.
저게 핀이 반대쪽에 있어가지고. 웬만해서 분해 안 돼.
케이블 왜 바꿨냐 그럼.
좀 바꾸는 김에 그냥 잡히네.
잡혔네.
그럼 원래 포트에 꽂아봐야 되겠다.
그래, 원래 포트 꽂아봐야 돼.
케이블 그냥 서비스로 걸어준 건데. 다 뭐지 원래. 아유, 이거 손이 안 들어가는구만.
그 메모해놔야 다음에 AS 할 때. 못 뺀다고 지금?
손이 안 들어가요. 그 핀을 눌러야 되는데 눌리지가 않잖아.
요거를?
아니, 그냥 빼면 부러지지.
난 손가락이 얇잖아 너보다. 씨. 여기다
반대쪽은 왜 뺐어? 아니, 거기 아니었는데 원래도.
원래 있던 게 어디? 원래 있던 데 꽂아야지.
원래 저쪽 끝이에요. USB 3.0. 아니, SATA 3.0. 맨 앞에서 꽂혔어.
원래 있던 데다 꽂고. 잡혔네.
잡혔어요.
케이블 불량이네.
케이블은
부팅만 해봐. 너무 금방 끝났네. 똑같다 증상은.
뭐야? 다시 봐야 되는데.
SSD 부팅으로 안 해놨어?
해놨는데요? SSD 불량인가? 어? 바뀌었어 다시. 또 사라졌어.
저장 안 했나 보지. 어?
또 사라졌어.
원래 포트로 껴라. <laughs> 아니 지금 원래 포트인가? 지금 원래 포트잖아.
네, 원래 포트.
포트를 바꿔. 포트를 바꾸면 될 것 같아.
잠깐만, 이게
아까 전 잘 됐었잖아.
SSD 불량 같은 느낌이 안 나는데. 아, 똑같네.
SSD 문제 있나 보다.
네, SSD 불량으로 보여지는데. SSD 불량이든가.
똑같네.
똑같아요?
USB 빼서 다른 PC에 테스트 한번 해봐.
예.
예, 기존에 달렸던 SSD인데 다른 PC에 붙여서 테스트 해보니까 똑같이 불량이네요. 예, SSD 불량이라 교체해서 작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교체 작업해라.
예.
아까 탄내 났다고 전화하신 분 컴퓨터에서 나는지 확인하셨어요?
네. 네, 컴퓨터 안에서 나요.
그리고 다시 켜보셨어요?
안 켜봤어요.
이쪽도
겁나서.
잘하셨어.
혹시라도 어차피 전문가한테 들고 올 건데 괜히 내가 무슨 모르면서 스위치나 떴겠다.
어우, 탄내가 확 나네.
그죠? 네. 멀쩡히 하고 있다가
혹시 멀티탭에 대개 거 접지돼 있는지 확인해 보셨어요?
접지는 다 되는 거예요, 그거.
접지 다 돼 있고요. 어우, 뭐야. 아.
그래요?
와,
내가 먼저 번에 진공청소기로 속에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겉에는 한번 싹 저거를.
여기 보시면은 이거 다 탔잖아요. 이거 보이시죠 이거?
그러네.
어우, 냄새 장난 아니다.
그러게요.
큰일 날 뻔했. 불 안 난 게 다행이네.
오, 거기다 탔구나.
CD롬 안 쓰시죠?
CD 안 써요, 저거.
지금 이제 이쪽 파워가
네.
CD롬 같이 터진 건데 보면 파워가 그냥 저렴한 파워예요.
네.
예, 그래서 메인보드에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는 일단은 파워 갈아서 요거 틀어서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고, CD롬은 빼서 그냥 버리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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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지금 어차피 이건 안 쓸 거니까 CD는 그래서 파워만 달아서 잘 들어오면은 해결이 되는데, 만약에 이 메인보드나 다른 이게 전원이 다 연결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데미지가 갔으면은 이게 컴퓨터 사양이 좀 구형이긴 한데 H61이면 어떤 용도로 쓰시는 거예요?
구형. 네. 그냥 집에서 저는 이제 애들도 거의 안 쓰고 뭐 주식거래 하면서 그냥 좀 그것만 했거든요.
예. 네. 아, 조식 용도로. 제가 이거 파워만 바꿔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게 좀 오래돼갖고 늦어서 먼저 SSD 카드를 한번 넣은 건데.
저희한테 하셨나요?
그렇죠.
성함이 죄송합니다. 제가 손님들 보면 안 되는 메모 같은 거라서.
아, 그래요? 아, 상진이 막 이런 거.
<laughs> 아, 예, 맞아요.
<laughs>
아, 잘하시네요. <laughs> 손님은 그런 건 없네요. <laughs> 일단 만약에 파워만 나갔으면 오래 안 걸리니까요.
작년 4월에요? 작년. 네. 그렇지.
이야, 이거 어떻게 여기 탔지?
그러니 두 알 차이. 그러게 두 알 차이도 못 이길 것 같아.
와, 완전히 큰일 날 뻔했네. 불 안 난 게 다행이네.
그러게요.
지금 CD롬은 이걸 빼내면 앞에 뻥 뚫리기 때문에 얘는 그냥 놔둘게요.
네. 네.
앞에 밖에서 보기엔 괜찮으니까 탄내가 나서 안 좋긴 한데 앞에 이게 뻥 뚫렸으면 흉하거든요.
안 쓰고 폼으로만. 네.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빼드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흉하고 여기로 또 바람 막 들어가서 먼지
이게 지금 엄청, 와, 큰일 날 뻔했네. 사용하다 그런 거예요? 켰을 때 딱 그런 거예요?
사용하다가요.
사용하다가 그나마 사람 있을 때 그런 게 다행이네.
아침서부터 계속 켜놨는데.
그럼 그냥 놔둘게요.
네.
당분간 탄내 나는 건 좀 감안하시고요.
네.
일단은
뭐,
육안으로 다른 데 이상 없나 한번 볼게요.
네. 그 전에 이게 뭐 하는 거 보니까 뭘 칙칙칙칙 뿌리고 청소도 하고 그러던데.
지금 저걸로 그냥 빠른 거고요.
네.
뿌리면 요즘에는 이렇게 먼지 쭉쭉 뿌리면 먼지 날리니까 저희도 미세먼지 좀 안 좋고 이래갖고,
네. 안 좋아요? 아, 그것 때문에. 이거는 필터예요, 이 속에 이거는.
이거는 이제 쿨러예요. CPU 식혀주는 거.
근데 쿨러인데, 이게 필터는 아니구나. 내가 눈 나빠서 그런가 보다.
예. 얘가 이제 얘는 그냥 냉각팬이에요. 이 알루미늄이라 이 안에 CPU가 열이 많이 나거든요.
냉각팬, 알루미늄이구나.
얘가 돌면서 이 알루미늄으로 식혀주는 거예요.
네네. 네네.
예. 지금 일단은 됐고 파워만 한번 넣어서 해볼게요.
네. 더럽거나 많이 그렇지는 않은 편이에요, 지금.
이제 먼지는 이거 지금 심한 건 아닌데 가끔 이렇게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네.
이렇게 심하게 터지는 경우는 흔치는 않거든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전화기
큰일 날 뻔했네, 진짜로.
큰일 날 뻔하신 거죠, 이거는.
오래 놔두면은 냄새는 좀 날아가긴 해요. 그래도 이거 탄내가 지독하다.
이 고무 탄내라. 탄내에 대한 경험은 저보다 더 연배가 더 있으시니까 더 아실 거 아니에요. <laughs> 컴퓨터랑 상관없이.
<laughs> 오래 가더라고, 저거.
<laughs> 아, 이 탄내 이거 오래 갈 것 같은데.
탁 나가니까 그냥 이 파워도 그냥 쫙 저절로 다.
이제 지금 파워에서 불이 난 거라.
그쵸.
예.
일단은 전원 지금 상태 봐서는 전원 이게 어딘가 탔으면 전기적 데미지를 먹었을 수 있는데 그걸 오랫동안 놔두고 테스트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파워는 갈아야 되니까 갈고 또 써보세요.
네.
그리고 혹시 걱정되니까 안 쓰실 때 컴퓨터 꼭 끄고 외출하시고요.
네. 아, 그렇죠.
예.
네.
지금 그 케이블 저기 파워하고요.
네.
그 케이블만 갈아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사실은 타긴 했지만 비싼, 예, 주세요.
네, 네. 네.
비싼 파워 넣을 필요는 없고요.
네.
예. 그래도 메인보드 안 나간 게 천만 다행이에요.
다행이네요. 그죠?
메인보드 나갔으면 컴퓨터 이는 이제 버려야 되는 그런 거라.
갈아야죠. 네. 그래도 또 다시 저는 뭐 이렇게 넣어보고 뭐 그러질 않길 다행이네. 막 억지로 그랬으면 또.
<laughs> 그러게요. 저 상태면
전에 왔을 때 세 분 계셨.
다 출장 나갔죠 지금. 저 컴퓨터 지금 싣고 나가려고.
아, 출장 나가. 네.
이 데이터 케이블 탔잖아요. 이거 1,000원씩 밖에 안 하니까 다 갈을게요. 예? 예.
네네네. 탄 걸 쓸 수는 없겠죠, 그죠?
<laughs> 그리고 안 탄 게 있는데 안 탄 것도 저기 오래됐으니까 그냥 지금 찜찜하니까 갈아버리게요.
<laughs> 네. 아, 네네. 네.
사실 지금 안 갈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좀 찜찜해가지고
네. 아유, 전문가 말 들어야지만 저는 모르니까.
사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좀 감사해요.
네.
<laughs>
저는 좋은 손님이라고 메모 좀 해주세요. <laughs>
이게 그것 때문에 그게 아니라 아까 농담한 거고 원가표 같은 거 적어 놓거든요.
아,
예. 또 요즘 뭐 간다고 하면은 의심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요. 예, 서로 믿고 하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마음 상하는 게 좀 있는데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은 똑같이 나오면서 기분이 좋죠.
예. 그럴 수 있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 같으면 좀 들여다보고 그럴 텐데 나는 그 컴퓨터 쓸 줄만 알고 속에는 잘 모르니까.
근데 쓰시는 게 잘 하시는 거예요. 예, 우리가 운전하면서 운전만 잘하면 되지 차 고칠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네. 그러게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제 그런 걸 좀 상식적으로 알고 있던데, 예, 저는 이제 아무래도 뭐 나이가 있어서.
예, 그쵸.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잘 들어오네. 부팅 되는 것만 보고 한 두 번만 껐다 켰다 해보고 드릴게요.
네. 네네.
예.
네.
요거는 PC 전원 케이블인데 그 파워에 기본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네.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먼저 거 버리시고 바꿔 끼세요.
네. 네, 그럴게요.
예.
네.
이상 없네요. 꺼드릴게요.
아, 없어요?
예, 다행입니다.
예. <laughs> 다행이네요, 진짜.
그나마. 예, 이거는 주연테크 거 2011년도 제품인데요. 꽤 오래됐죠. 예, 펜티엄 i3 530 메모리 2기가인데 이게 이제 SSD는 업그레이드해서 달려있던 모델인데요. 하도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나니까 지금 점검하고 이럴 시간 없으시다고 CPU랑 메인보드랑 메모리랑 다 갈기로 했어요. 예. 이게 일반 사무실이 아니고 어떤 단체인데요. 이 기존에 있는 케이스를 그대로 유지해야 되는 그런 단체들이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를 새로 살 수는 없고요. 안에 중요 부품만 교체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청소부터 하고요. 자, 일단은 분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해하려면 일단은 시드롬 떼내고, 자, 사무용이니까 고사양 필요 없고요. 우리 사무용 저렴한 거 나가는 모델, 그 안에 있는 메인보드 이런 거 나갈 거예요. H310 보드에다가 메모리는 게일 거 8기가 설치할 겁니다. 셀러론 4900. 옛날에 셀러론 하면 막 되게 느린 CPU 생각했는데, 생각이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요. 셀러론이라는 게 지금은 뭐 옛날 펜티엄급이라 기가도 지금 3.1기가잖아요. 사실은 지금 셀러론은 셀러론이란 명칭이 어울리진 않죠. 됐고, 메인보드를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잠깐만요.
네, 하세요. 용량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게임 용량이 모자라. <laughs> 우리 아들.
아, 게임할 때?
네. 꽉 찼어, 게임 깔았더니.
게임할 때, 아, 그 용량이,
네. 그리고 선생님 이거 CD롬 있어요?
잠깐만요. SSD는 지금 256이라 작은 게 아니니까요.
네.
뭐 큰 것도 아니지만 그냥 뭐 하드를 데이터 이렇게 계속 담으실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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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달면은 뭐 이게 운영체제 건드릴 필요도 없고,
네. 네. 그러면 게임 안 옮겨도 되죠?
그 게임 실행 파일은 말고 다운로드 받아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걸 옮기면 돼요. 말씀하신 사진이나 그 게임 원본 파일들이 있거든요.
네. 네.
애들을 게임을 다운받아 설치할 거 아니에요. 그 다운받은 것들이 용량이 커요.
네.
그런 것들을 저기 D 드라이브로 옮기면 돼요. 하드 갈아가지고.
아니 혹시 이거를 그 하드에다 운영체계를 깔 수는 없어요?
예.
이건 그냥 두고?
그러면 느려요.
아, 그러면 드리고.
그냥 두고 하려면 SSD를 하나 더 사서 그 SSD 깔고, 그러면 근데 어차피 거기다 또 게임 또 깔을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아, 찾아서 옮기는 게 나은 거예요, 하드로?
어쨌든 예. 안 그러려면 왜 지금 256기가 SSD인데 512기가 SSD나 1테라 SSD를 사서 넣어 놓고 윈도우 다시 깔고 게임 다시 깔고 해야 되는데, 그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들어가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하드를 달고 거기다 데이터를 옮기는 게 맞아요.
응. 응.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예, 예. 하드를 해서,
잠깐만요.
그렇게 큰 데이터가 없을 때.
지금 이 정도면은 어디 데이터가 모여 있는 거예요.
하긴 게임 깔고 나서는 별로 문제가 없었으니까 그 뒤로 어디다 뭘 깔은 것 같아. <laughs> 안 되시고. 아, 알겠습니다.
자, 옛날 케이스라 2.5인치 베이가 없어서 이렇게 양면 찍찍이 스티커 붙여가지고 고정할 겁니다. 그럼 나중에 AS 할 때 떼어낼 수도 있고요. 예, 신호 잘 들어오고요. 네, CPU 잘 인식됐고요. 자, 얘는 하드 추가 데이터도 장착하고 CD롬만 달면 됩니다.
이제 하드는 나사 조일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브라켓에 껴서 끼면은 끝나는 거네요. 간단하게 착각하고 들어갔고요. CD롬 달았고, 지금 CD롬도 전원이 올라가야 되니까 두 개 빼야겠네요. SATA 전원은 두 개 빼고, 먼저 케이블 정리를 잘못해놔가지고 CD롬이 안 들어가네. 뚜껑을 닫고. 자, 하드랑 CD롬 장착 끝났고요. CD롬 잘 튀어나오는지 잘 됩니다. 하드 인식된 것만 확인하고 자리 옮겨드리면 끝납니다. 자, 컴퓨터 관리에서 디스크 관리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하드 잘 인식됐네요. 하드가 새로 설치된 하드가 인식이 되면 이렇게 바로 떠요. 상태에서 CD롬을 E 드라이브로 바꿔줄 거고요. E 드라이브로 바꾸고 하드를 D 드라이브로 파티션을 나누고 포맷 해 드릴 거예요. 데이터를 이름 넣고, 자, 인식 잘 됐네요. 예, 작업 잘 끝났고요. 데이터만 넘겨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요즘 SSD가 장착이 되면서 하드디스크 용량이 되게 적어졌는데요. 128기가짜리를 예전에 많이 달았고 요즘에 256기가짜리 많이 다는데 이 저장 공간이 많이 부족해져요. 근데 사실 256기가도 작은 용량이 아니거든요. 불필요한 파일들, 다운로드 받은 파일들 삭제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그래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데이터 하드를 다루셔야죠. 예. 예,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